오월 이십오일 공이공팔 삼 차전 제칠 경주 혼사군 천이백 미터 긴샤리보이의 제오 차전 경주입니다. 일단 나가는 모습은 그렇게 나쁘지 않았습니다. 저번 경주에는 어, 나가는데 제가 보기에도 상태가 안 좋아 보였고, 이번 경주는 일단 상태는 좋아 보이고 현재 단승식 일 점 칠 배, 연승 일 점 영 배로 압도적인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. 아, 앞에 태평무와 스펙터는 그나마 뭐 나름 만족스러운 결과를 거뒀는데 태평무가 좀 실망스러워서, 자, 이번에 긴샤리보이가 지금까지의 좀 우울함을 한 번에 날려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 어떻게 보십니까, 순돌이님?
저요?
네.
어, 좀 말씀하시네.
아, 아, 아마도요? <laughs>
말씀하시네.
네.
<laughs> 두 방이에요, 두 방.
오에 삼육.
삼육.
네, 육 번 클림트 월드? 저다가 나가는데 상태는 네, 나쁘지 않았습니다.
코리아 드림인가, 삼이?
근데
원래 애초에 처음에 와서 예매할 때는 오텐을 살라고 했어요.
글로벌 서브
어, 그래서 살라고 했는데 배당이 뭐 두 배더라고. 좀 아까까지도 두, 어, 뭐였는데 지금 삼 점 육 배로 올라갔네요.
네, 이 점 팔 배.
그러니까 요즘 텐이 지금 뭐야, 배당 메리트가 너무 없어.
근데 나가는 모습은 나쁘지 않아 보였어요. 그래서 저는 오에 육 텐으로 두 방 갔습니다.
저는 그냥 어쨌든 간에 저기 뭐 그 배당 보고 텐을 지웠어요.
네, 잘하셨습니다. 아, 일 점 구 배까지 올라가네, 단승이.
아, 나는 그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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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좀 한번 비춰봐요. 저 백 미터 나빠서 저, 저 주황색 저, 저, 저거, 저거 좀 내가 가서 좀 가려버렸으면 좋겠어.
어디요? 네. 네, 전에 문세영 기수가 얘가 딱 백 미터 앞에 가니까 다, 나 다 뛰었다.
어.
이제 그만 뛰어도 되겠구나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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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주황색 저걸 딱 보는 순간에 애가, 그리고 주행심사 때도 저 이백 미터 앞에서 그때 섰거든요.
네. 네.
얘가 그러니까 저 주, 저 주황색 저거를 보면 거리 저걸 다 뛰었구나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
이제 다, 어, 다 뛰었구나. 네.
근데 전 경주에서는 뭐 컨디션도 안, 좋, 안 좋았지만 빅토르 기수가 그걸 잘 모르니까 그냥 뭐 저기 한 것 같은데, 아, 나 저거 가리고 싶어.
네. 그래도 문세영 기수는 이제,
아.
문세영 기수는 이 말을 잘 알고.
네.
근데 그때는 뒤랑 뒤에 따라온 말들하고 너무 차이가 나가지고, 이제 그게 이제 과연 경합이 붙으면 어떻게 될지도 궁금한데, 아,
네. 이번 경주도 일단 거리가 천이백인데 그 앞선이 빠른 애들이 몇 마리가 있어요.
네, 일 번하고 십 번하고.
그, 일 번은 앞마리라 걔는 가다가 경합하면 죽을 것 같고, 문제는 십 번인데, 문제는 십 번인데, 그러니까 장추열 기수가 또 그냥 무작스럽게 밀고 나와서 또 경합 한번 죽자 해, 해버리면, 아, 그러면 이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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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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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럼 이제 같이 죽는 거고. 뭐 같이 죽든가 같이 들어오든가. 네.
근데 와, 뭐 문세영 기수가 워낙 노련하니까.
그러니까 노련하니까.
네.
근데 오늘 에,
근데 오늘 문세영 기수가 영 컨디션이 안 좋아요. 웬만하면 문세영 기수 꼴등하는 기수는 아닌데 오늘 지금 꼴등을 두 번이나, 두, 두 번 이상 했어요. 아무튼.
자리를 못 잡어. 자리를 못. 어제 또 내가 뭐 백오십 배 맞힌 거 그 경주도 문세영 기수가 꼴등했거든.
네.
근, 그러니까 자리를 못 잡고 있더라고. 그러니까 뭔가 지금 살짝 아, 어제 오늘 좀 불안해요.
음. 근데 이제 문세영 기수, 근데 문세영 기수가 워낙에 또 하위권에서는 못하다가 상위권 가면 또 잘 타는 또 그런 기수니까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
상위권에서 잘 타지. 왜 그래?
아, 그러니까 하위권 못하고 상위권을 잘 탄다고. 이제부터가 이제 문세영 기수의 진짜 능력을 보여줄 그런 경주라고.
아, 딴 경주 못 타도 돼. 우리 경주만 잘 타면 돼.
그러니까요. 이제 칠 경주, 구 경주 잘 타면 돼요. 아, 어떨지 걱정이 좀 많이 됩니다. 오늘, 아, 이제 태평무가 너무 실망스러워서. 물론 큰 기대는 안 했어요. 태평무. 근데 이 단독 선행 찬스라고 생각했는데 초반에 그 레이디 블루랑 너무 경합을 해가지고 일 번, 일 번이 또 기습선에 나가고.
그건, 그거는 딱 그, 아, 아까 뭐 얘기했지만, 그 칠 번이랑 경합하는 건 예, 예상 그림이었던 건데, 일 번이 나가면서 그, 저 일 번이 기습선행 나가는 순간에 페이스 다 꼬인다고 그랬잖아.
그렇죠. 근데 일 번이 갑자기, 그렇죠.
다 꼬였어, 그때. 그리고, 아, 구 번, 그 외시장에서 들어와.
자, 이제 경주 시작합니다. 자, 글로벌 서브가 마지막으로 들어가면 경주 시작합니다. 긴샤리보이의 미래를 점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경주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조금 십 번이 좀 무거워 보이긴 하네요.
왜 안 들어가?
좀 무거워 보여. 뭔가 좀 디렉터 좀 이렇게 엇박자 났어.
자, 이제 들어갑니다. 경주 시작합니다.
아,
네, 잘 나갔고요.
오케이, 선행 나가.
못 나가네. 일이 나가네.
아씨, 신발이 나가네. 아.
자, 지금 일 텐, 그 다음에 긴샤리보이가 나갔는데, 아, 그러니까 이제 그, 이제 그, 그 그림인데, 잘, 아직은 잘 따라가고 있습니다.
아니, 그럼 저희 둘이 그냥 죽이라고 해요.
저렇게 따라가는 전개는 긴샤리보이 처음인데, 여기서 만약에 잘 극복해준다면은 앞으로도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근데 뭐 나쁘지 않아요. 지금까지 좋아요. 네. 자, 여기서 이제 가자!
아, 또 이상해졌어. 아, 문제가 진짜.
야, 제발아, 가자! 왜 이렇게 흔들리냐? 그렇지!
일단은 우승! 나이스!
갔어, 갔어, 갔어!
성공!
그렇지! 끝났어, 끝났어! 끝났어!
일단 우승했어.
끝났어! 끝!
우승을 했어. 우승을 했는데, 나이스!
그렇지! 그렇지! 아, 근데 말이 왜 이렇게 흔들리냐?
아니, 문세영 기수가 조금, 지금 뭔가, 진짜, 조금, 조금 알지만 지금 뭔가 어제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.
아, 네, 근데도 하여튼 뭐 말이 워낙 능력이 좋아서 그런지.
아, 나 사 코너 저기 에서 직선주로 들어올 때, 아, 씨발, 또, 또 삽질했네, 저거 또, 또 치쳐버리면서.
그러니까, 근데 중간에 계속 왔다 갔다 왔다 했거든요. 근데 이 등이 십일이야. <laughs> 네, 긴샤리보이 삼 승째 거두면서 멋지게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세일엔. 아, 네, 그래서, 야, 네, 이거 선행이 아니라도 된다는 걸 보여줬습니다.
그러니까 일반, 그 장수바리가 저렇게 해서 또 비벼 줘갖고, 어,
그렇죠. 그러니까 문세영 역시 노련해. 어, 근데, 어, 진짜 직선주로 해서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길래 불안했는데, 십사 초 칠이면 나쁘지 않죠? 기록도?
나, 나쁘지 않죠.
네.
나쁘진 않죠.
근데 제가 아직도 힘이 덜 찼나, 왜 이렇게 얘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.
아니, 문세영 기수가 어제부터 계속 빠질 때 계속, 계속 그랬다니까. 지금 문세영 기수 컨디션이 안 좋아.
그래서 여기서, 그러니까 우승을 해서 당연히 한데, 아까 사고면서 왜 바깥쪽으로 뺐을까요?
흔들리잖아, 지금.
안쪽이 더 공간이 많았던 것 같은데.
그러니까 당연히 여기서 안으로 들어올 거라고 생각을 했잖아.
그러니까, 근데 갑자기 여기서 밖으로,
아, 뭔가 그러니까, 그러니까 지금 문세영 기수의 컨디션이 지금 제대로가 아니라니까.
여기서 안쪽으로 쭉 가면 되는데 저거 뭐야.
제어를 못하고 있다고, 지금.
네.
다, 다행히 긴샤리보이가 능력이 좋아서 잘 그랬는데.
근데 여기서 계속 이거 저거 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.
저 육, 육, 삼, 저 뭐하냐, 쟤들. 아, 씨, 배팅 꽝 되고. 아. 어쨌든 뭐, 우승 추
네, 아무튼 뭐, 우승, 전 우승하면 되는 거니까.
삼복에는 일이 있어. 삼이나 육 하나만 올라오면 되는데.
야, 근데 오늘 십일 위 들어올 줄이야.
십일이 들어오면 꼴등, 이제 꼴등이.
네, 아무튼 오늘 일단은 이 첫 번째 목표 달성했습니다.
아,
네, 이제 두 경기에서 뵙겠습니다.
오, 열하나, 오십육 점 구 대. 야.